12월 28일 토요일 시편 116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와 감사 그리고 찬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116편 1절에서 11절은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를 찬양하는 시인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해야 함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시인의 고백이 1절과 2절에 나옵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에 대한 사랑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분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시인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합니다. 두 번째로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해야 한다라고 3절에서 6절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시인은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생의 깊은 고난과 절망 속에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우리의 고난을 관망하지 않으시고 은혜로 구원하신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깊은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붙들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믿음과 찬양이 7절에서 11절에 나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 내 영혼아 네 평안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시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평안과 안식을 회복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내가 큰 고통을 당하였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했음을 나타냅니다. 믿음은 단순히 좋은 환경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16편 1절에서 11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은혜의 가운데 찬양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그분께 찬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끊임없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붙잡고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